이십오 년 오늘이 십일월 이십이일인데 푸대에 심었던 고구마를 지금부터 캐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나무까지 있네. 이게 완전히 밭자락이 아니고 어, 못 쓰는 폐가 집 앞에 이렇게 덩쿨도 보이시죠? 이렇게 덩쿨 속에 푸대로 해서 지금 저 서리가 오니까 고구마 잎새기가 줄기가 이렇게 완전히 찐밤색으로 이렇게 다 말라 붙었네요. 그래서 덩쿨을 제거하고 덩쿨, 고구마 덩쿨을 제거하고, 예, 제거를 할 겁니다. 예. 완전히 그냥 이거는 심어놓고 한 번도 손을 안 봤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무성하게 잡초하고 같이 푸대에 있는 상태니까 과연 고구마가 하나라도 들었을까? 지금 줄기 세 개는 지금 이렇게 이제 포장을 갈라 보겠습니다. 줄기 세 개는 완벽한데 나머지는 어떤지. 그죠? 흙은 이렇게 어, 습기를 머금고 있네요. 가뭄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제 가을이니까 요거는 재활용하기에는 힘드네요. 푸대는 요게 볏자루죠. 시골에서. 어, 지금 뽑아볼까요? 뽑히면 오, 그냥 뽑히네요. 달렸나요? <laughs> 예? 이거는 다 보여야 되겠네요. 이제 호미로 한번 몇 개나 진짜 이게 진짜 매달렸는지. 줄기는 있어. 어, 저기 하나 동그랗게 아주 예쁘게 보이시나요? 하나. 이거 제 보여달라고 했는데 효성이네. 와, 거기 그 윗자락으로 들어가는구나. 두 개 이렇게 좀 보여줘 보세요. 아주 그냥 통실하게 둥글둥글하게 매달려 있네요. 그게 다야? 어, 세 개. 예, 이렇게. 야, 별로 안, 아, 저쪽 밭에도 똑같구나. 와, 이거는 갈라졌지만 그래도 뭐 이쪽에도 보이네요. 그래도 이렇게 고구마 푸대에 심어서도, 오우, 이거는 엄청나게 찍히지 않게 캐주세요. 엄청나게 잘 들은 것 같습니다. 와, 완전히 요거는 호박고구마, 아, 이거 밤고구마입니다. 이거 빨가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빨갛죠. 예, 이거 어, 동글동글하니 음, 맛있게는 생겼습니다. 오, 그래도 많이 들었네. 이거 오, 찍혔네. 찍혔고, 예. 그래서 몇 개가 한 푸대에 그럼 몇 개지? 이따 좀 세봐야 되겠네. 저쪽 끝에도 다 본 거냐? 그쪽 게? 저쪽으로. 그 줄기 뭐 있는 것 같은데 그게 줄기만 있나? 아, 줄기로 뻗어갔구나. 어, 이렇게 하고, 어, 어, 아, 이게 그냥 고구마 밭에서 캐는 것보다는 조금 더 어, 애처롭네요. 뽑기가. 예. 여기가 몇 개나 있을까 한번 볼까요? 한번 옆에서 제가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왼쪽에 있다. 왼쪽 손, 손 있는 데. 예. 예쁘다, 그거. 예. 지, 어우, 요거 그대로 저기 해서 내년에 다시 해놓아야. 야, 한 끼는 딱 먹네. 응. 예. 야, 씨. 저쪽 것도 이렇게 들었을까? 그건 늦게 심었지. 고, 고, 요, 요, 여기 있다. 그 바로 밑에. 고, 거기. 응. 어, 그, 그 이제 바닥에 거기. 줄기가 어디로? 저 줄기로 뻗어나왔구나. 아, 오케이. 거기까지네. 오케이. 몇 개냐? 한번 여기다 간지러이 한번 놔보자. 세보고 한 끼 먹을 수 있는지. 몇 개나 될까? 거기까지지. 요게 벼자로, 어, 포대, 한 포대에서 여, 여, 캔 고구마입니다. 둘, 여섯, 여덟, 열, 둘, 여섯, 열일곱 개 정도 되네요. 그래서 <laughs> 심심하게 그냥 밭이 없는 이런 맨땅에 푸대로 해서 심어서 요 정도면은, 이 정도면 어떤 거냐?
많이 저기 한 거냐? 수확한 거야?
적지.
적어? 그래도 저 밭에나 이 정도 캤으면 많이 그래도 성공한 것 같은데, 그죠? 또 거기도 하나 있었네. 예, 이 정도면은 고구마 잘, 저는 만족합니다. 예, 올해 포대에 흙 담아 가지고 한 포대, 포대 하나 버렸지만 그냥 방치, 진짜 방치, 손 하나 안 대고 이렇게 서리가 온 뒤에 캔 고구마, 내년에는 봄에 캐볼라 그럽니다. 이제 그냥 겨울에 어떻게 되는지 놔두고. 이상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도 한번 해보시면은 한 끼 두 끼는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예, 게으른 농부였습니다. 응?